네, 안녕하세요. 시민과 함께하는 뉴스 대구 경북 지역 문제를 함께 풀어가는 모두의 뉴스민 오늘 벌써 12번째 방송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2018년 마지막 방송으로 연말 정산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우선 그 전에 얘기 드릴 게 있는데 오늘이 저희 박중혁 기자님의 31번째 생일이라고 합니다.
<laughs> 깜짝 멘트네요. <laughs>
축하드려요.
제가 미리 물어봤잖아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이 몇 살째 되는 날이냐고.
<laughs> 그래서 그렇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규현 기자이고요. 오늘 천용길 기자님과 그리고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 나왔는데 저희 상반기 빨간맛 경북민심번역기 함께했던 김서연 전 데이터 연구원 나와주셨습니다.
저기를 보셔야지.
아, <laughs>
얼굴 나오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서연 씨 찾는 댓글이 종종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게요.
그렇죠.
네.
진짜요?
저희 인턴, 청년 NGO 인턴 끝나고 나서 막 이제 팟캐스트 시작하고 나니까 그 왜 안경 끼신 분 어디 가셨냐고.
그러니까 이름은 모르고 <laughs> 안경 쓰신 분 어디 가셨냐고.
<laughs>
<laughs>
아하,
모르시더라고요.
인상에 깊이 남았었나 봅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2018년 이제 마지막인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 자리에 오신 이 김서연 연구원.
<laughs> 왜 자꾸
<laughs>
부담스러운데. <laughs>
그만큼 뉴스민에 대한 애정이 아직
네네, 맞죠.
<laughs>
<laughs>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니요.
<laughs>
아유, 네.
여기까지만 하시죠. <laughs>
저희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 안 돼요? 저한테 초점이 집중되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새로운 등장인물이라서 다들 궁금해하실까봐 이야기 드렸습니다.
네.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가장 최근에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아,
<laughs>
오,
어디 갔다 왔죠?
기분이 좋아요 지금. <laughs> 제가 도쿄에 작년에 이어서 디즈니랜드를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디즈니랜드를 보고 왔죠 또.
아,
뭔 일 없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laughs>
<laughs> 재밌는 일?
생일이셨잖아요.
아 맞아요.
네.
생일도 지난주에 있었고 중혁 선배랑 저랑 딱 일주일 차이라서 생일이.
음. 아, 그렇구나.
네네.
네.
그래서 제 생일 2주 뒤가 크리스마스고 중혁 선배 일주일 뒤가 크리스마스고 중혁 선배 하루 뒤가 크리스마스라서 늘 외롭게 생일을 보내고 있어요.
일주일 뒤지. 어.
<laughs>
네, 저는 2018년 동안 즐거웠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저희 첫째 딸이 A형 독감에 걸렸습니다.
어,
그래서 확진 판정을 받고 하룻밤을 또 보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둘째 아들과 와이프가 둘 다 고열에 시달려서 병원에 갔더니 둘 다 A형 독감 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헐.
그래서 졸지에 저만 독감에 안 걸려서 그 간병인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청춘이
우리 김선 연구원은 올 한해 어떻게 보내셨는지.
저는 상반기에 뉴스민 활동 끝나고 학교로 복학해서 열심히 공부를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네.
네.
하려고 했으나 <laughs> 그건 좀 힘들었고, 여러모로 좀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하면서 재밌게 지냈습니다.
네. 네. 총학생회 선거를 했다고 하던데.
아, 네. 그냥 옆에서 피켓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들었대.
그 선거할 때 실세인 선거운동 본부장이었다고.
아, 네.
네.
<laughs> 아, 여기 공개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네. <laughs> 친구가 해서 그냥 같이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좀 돕게 되었어요.
네.
기말고사는 망치셨겠네요.
네, 기말 수업을 좀 못 들어갔죠. <laughs> 저 4학년인데 눈물이 나오네요.
필연적으로. <laughs>
<laughs>
바뀌지 않네요.
예. 올 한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도 보통은 연말 되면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시간이 훅 간 기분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올해가 특별한 게 저희가 한 2월 달부터 빨간맛 준비한다고 한 몇 개월 동안 이렇게 한 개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훅 가버린 느낌이 뭐 했는지 모를 정도로. <laughs> 예, 예.
시간이 너무 빨리 가버려.
그래서 좋은 결과도 얻었죠. 지난주에 방송을 하긴 했지만 저희가, 처음으로, 올해의 좋은 보도상을.
올해의 좋은 보도상을.
네. 좋은 소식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죠.
예. <laughs> 그러니까요.
네.
이게 지역 언론 중에서 받은 첫 사례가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단하다, 뉴스민.
네.
그러니까
야.
김선 연구원도 상 받았잖아요, 같이.
축하드립니다. 네, 덕분에 좋은 상 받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빨간맛 덕분에 근데 경북 여행은 더 이상 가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아직 울릉도 안 가봤잖아요.
울릉도는 진짜 약간
그래, 약간 그래.
네.
버킷리스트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 가보고 싶다.
한번 특별편으로 한번 편성을 해보는 건.
상 받은 기념으로 한번 보내주시면 안 돼요? 편집장님.
아, 한번 갈까요?
<laughs>
그러면 취재 아이템을 정해가지고 오시면 그거에 맞춰서 울릉도에 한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그때 분석한 거 있었잖아요. 울릉도도 분석했었는데.
네, 분석했는데 지금 선거가 끝났잖아요. <laughs>
아니, 선거 결과를 또 봐야 되네. 그러면 올해는 생각해보면 뉴스민도 뭔가 새로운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뻘건맛도 그렇지만 팟캐스트도 저희 시작했고, 지금 하고 있는 이거 모두의 뉴스민도 처음 한 거고, 저희 마이크도 4대나 샀고 <laughs> 카메라도 한 대 더 샀고 많은 변화가 저희가 또 이사를 했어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아,
여기 저희 원래
아, 올해,
네.
달서구에 있다가 동구로 왔는데 이사를 좀 잘했나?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좋긴 좋, 예.
명당인가요, 명당?
희한하게 2018년 살 때는 되게 빡센 것 같았는데 돌아보고 나니까 약간 좋은 것만 기억나는 약간 이상한. <laughs> 네.
그렇죠. 네.
힘든 걸 갑자기 생각하려고 하니까 별로 생각이 안 나네요.
힘든 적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요, 분명히 힘들었을 거예요. <laughs> 많은 일이. 저희가 달력을 작년에 만들 때 2018년을 뉴스민 부흥회라고 달력을 만들었었는데 그게 약간 효과가 있었던 게
아, 맞네요. 네.
이번 올해도 한번 만들었었어요.
아닌가
근데
네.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올해는 달력을 못 만들었죠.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부흥을 못 하는 건가? <laughs>
돈 부흥 말고 그냥 약간 질적 부흥을 좀 한 게 아닌가 <laughs> 스스로 생각해 봅니다.
음.
네.
저희가 지난 12월 11일부터 2주 정도 동안 뉴스민 어워즈라고 해서 분기별로 이렇게 조회수가 높은 기사들을 순서 정해서 독자들한테 투표를 좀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오늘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 제 기사가 좀 많았어요.
네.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제 기사가 좀 많았어요.
왜요, 왜요? <laughs>
제 기사가 조회수가 좀 나오더라고요. 저는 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laughs> 독자분들이 저를 많이 선택해 주셨더라고요.
열심히 하셔서 그렇죠.
네.
일단
순위는 이따가, 예, 마지막에 발표하고, 예.
네, 1분기를 보겠습니다. 1분기는 이상원 기자가 쓴 이제 당시에 지방선거 전에 썼던 거예요. 촛불 집회를 비판하더니 태극기 집회 옹호한 민주당 동구청장 후보라는 기사가 후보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쓴 한동대 페미니즘 강연 주최 학생 무기정학 징계 내렸다는 거. 그 다음에 포스코 질식사고 관련된 기사 천영길 기자님께서 쓴 거. 그 다음에 수성경찰서 데이트폭력 수사 중에 인권침해한 거에 대한 기사 제가 쓴 거고요. 그 다음에 1분기에 저희 섬진강 하동 매화꽃 축제 기사가 또 조회수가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박중혁 기자님 쓰신 변사체로 발견된 장애인이 대구 DNA 감식 결과도 나오기 전에 화장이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역시 박중혁 기자님 MB가 강추한 일본 전범기업 아사히글라스의 역사. 이렇게 7개 기사를 1분기에 저희가 꼽았었는데요.
네, 일단 이상훈 기자가 자리에 없으니까, 이상훈 기자가 쓴 기사가 한 건 포함됐잖아요.
네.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어쨌든 뉴스민도 1분기, 2분기에는 6.13 지방선거라는 아주 큰 이슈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지방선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또 각 정당마다 이제 공천하는 작업이 준비 중이었죠. 그런데 동구청장 후보로 민주당에도 공천 신청자들이 몰렸었는데 불과 작년까지는 자유한국당 당원이었다가 <laughs> 자유한국당을 탈당하고 민주당에 입당해서 공천 신청까지 한 이분이 대구시청 국장 출신 공무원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분의 내용을 그간의 전력을 살펴보니까 여러 신문에다가 이 촛불 집회도 비판하고 태극기 집회를 옹호한 이 칼럼을 여러 편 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도가 나가고 나서 결국 이분은 공천에서 배제가 됐습니다. 네.
그때 이상훈 기자 보도가 첫 보도였었죠.
예, 첫 보도였습니다. 네.
이런 것도 뉴스민에서 좀 잘 걸러서 <laughs> 줬던 것 같아요, 후보자들을.
네. 네. 이분은 좀 희한했어요. 심지어 공천 신청 서류도 제대로 제출하지 않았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실 걸러졌다기보다는 절차상의 하자로 인해서 공천에서 배제가 된 거였거든요. 네.
음,
근데 여하튼 이 보도가 나가고 난 다음에 민주당의 뭐 기초의원, 광역의원, 그리고 기초단체장 후보들까지도 이 공천 심사에서 잡음이 계속 있었던 부분들을 뉴스민도 계속 보도했고 지역의 다른 매체들도 많이 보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6.13 지방선거에 대한 관심이 무엇보다 컸었고 특히 박근혜 탄핵 이후에 치러진 선거였기 때문에 민주당 후보도 대구와 경북에서도 이제는 좀 뭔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위기가 있어서 공천 신청자가 많이 몰렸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친박연합 출신의 후보도 공천 신청을 하고, 예, 공천 신청자 가운데 과거 전력을 살펴보면 참 재밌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기사 제가 쓴 기사네요. 한동대 페미니즘 강연 주최 학생 무기정학 징계. 이 보도는 저희가 한동대 보도 계속 해오고 있었는데 사실 첫 보도가 난 거는 제 기억에는 한동대 학보사에서 첫 보도가 났었던 거를 보고 제가 그걸 파악했던 것 같아요.
야, 역시 학보사가 중요하죠.
맞아요. 학보사가 확실히 제일 항상 빨랐던 것 같은데 페미니즘 작년 12월에 있었던 페미니즘 강연은 이제 동성애 옹호 강연이다, 성노동을 옹호하는 강연이다 라고 학교에 소문이 퍼지면서 그걸 이제 학생 처장 교수가 교수들에게 전 직원에게 메일을 보내서 이거 지금 한동대에 지진보다 더 큰 영적 지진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이렇게 좀 주최했던 학생들을 징계를 시도했던 사건인데 그 중에 한 명을 지금 최종 무기정학이 됐거든요.
예.
근데 이유는 한동대의 교육적 이념과 맞지 않는 성적 정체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이유였어요.
어,
그래서 지금도 무기정학을 받고 있는 상태고 지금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조사도 하고 결과도 내부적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공개는 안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게 기독교 대학의 특성이라고 봐야 될까? 아무튼 좀 취재할 때도 되게 학교 측을 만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제 기억에는. 전화도 잘 안 받으시고 딱 한 번 통화했거든요.
음,
그 학생 처장님이랑. 그래서 이건 저 지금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사건입니다. 지금 이 해당 학생이 또 그 교수님들을 상대로 명예훼손 손해배상 소송도 진행하고 있어서 뭐 어떻게 결론이 날지. 일단 학교에서는 받아줄 마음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 기사는 제가 썼던 기사인데요. 이 포스코 질식사고 유족들, 어느 기관도 상황을 안 알려줘 포스코 공화국이냐 라는 기사였는데, 올 초였죠. 올해 초에 그 포항에서 가스 누출로 인한 중독 사망사고가 일어납니다. 산재사고였는데, 지금 한창 그 김용균 씨 추모 행렬과 산업안전보건법 개정과 관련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당시에도 이 사망한 노동자들이 전부 다 하청업체 직원들이었어요. 하청업체 직원들이 다들 목숨을 잃었고, 이걸 초기에 덮으려고 했었죠. 포스코와 이 하청업체에서 덮으려고 했었는데, 유족들이 이렇게 덮을 수는 없다.
음,
원인을 제대로 밝혀야 된다. 유족들이 한 일주일가량 장례를 연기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고, 결국 뭐 산재 처리가 되고 포스코에서도 일정 부분 책임을 지고, 노동부에서도 이 포스코와 관련된 하청업체들 전체에 대한 이 전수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아쉬운 거는 어쨌든 포스코와 거래하는 이 협력업체라는 이름으로 있는 하청업체가 한 60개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늘 사망사고나 산재사고가 일어나면 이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가 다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이후에 이제 뭐 3분기, 4분기 가면 박종혁 기자가 포스코 노조 설립 이후에 산재사고 취재 보도들을 계속하게 되는데, 이때도 사망사고는 대부분 하청업체가 나왔어요.
10명 중 9명이 예, 사망사고 같은.
네. 최근에 11월, 12월 두 달 동안 포스코에서 이 산재사고가 또 4건이나 벌어졌는데, 이거에 대한 원청의 책임도 부족하고, 이 정부 차원에서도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마땅치 않아서
예.
음,
이 산업재해, 하청업체 산업재해 문제는 아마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뉴스민이 좀 집중 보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번외 이야기긴 한데 포스코에서도 김용균 씨 사망 소식 이후에 노조에서 그 하청 업체들에서 사망사고가 자꾸 이어지니까 이런 부분이 포스코의 현실과 비슷하다, 너무 가슴 아프다 이러면서 저한테 연락이 왔었었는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기사로는 못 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은 또 제 기사네요. 대구지방경찰청장 수성경찰서의 데이트폭력 수사 중 인권침해 사과. 이게 아마 2월, 3월쯤 썼던 기사였던 것 같아요. 당시에. 올해 초에 이제 서지현 검사 미투를 계기로 좀 미투 사건이 많았었는데, 이거는 수성경찰서에서 이제 성희롱 사건을 수사를 하던 중에 여성 청소년과 수사를 하던 중에 분리된 공간이 아닌 그 경찰서 안에 다른 경찰서들이 같이 빵을 먹고 있었다나? <laughs> 같이 빵을 먹고 있는 자리에서 얘기를 좀 진행하려고 했다던가 이런 이야기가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게 한창 진행이 되고 있는 와중에 또 경찰서에서도 미투 사건 때문에 약간 촉각이 곤두서 있었던 상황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 그래서 이제 시민단체, 여성단체나 인권단체에서 지방경찰청장 이제 면담도 요청하고 하면서 이제 사과를 좀 받아냈던 청장이 직접 그때 인권침해에 대해서 좀 사과를 하고, 그리고 대구에 있는 모든 서의 그 성폭력 사건을 좀 공간을 분리해서 수사를 할 수 있게끔 공간 분리 조치까지 했었던 사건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미투 사건을 종종 저희가 또 보도를 했었죠. 지금까지도 실제로 경북대 미투 같은 경우는 아직 해결이 맺어지지 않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 다음 기사 소개해 주시죠. 다 두 건 다 박정혁 기자
아, 그러네요.
예, 그렇죠.
기사예요.
이게 조회수로는 선택이 되지 않은 건데 제가 그냥 이 기사가 좀 아쉬워서 제가 두 개를 선택한 게 1분기에 와일드카드 두 건을 제가 1분기에 둘 다 썼습니다.
와일드 카드죠. 예.
제가 쓰면서 결코 포기할 수 없었다. 이 두 건을 모아놓으면 제가 수상하는 그 가능성이 좀 떨어지게 되겠지만 <laughs> 그래도 두 건 다 포기할 수 없어가지고 결국 몰아서 했는데요. 첫 번째 기사가 대구에서 변사체로, 동구입니다. 동구에 변사체로 장애인이 발견됐는데 요 분이 지적장애인입니다. 근데 그분을 DNA 감식 결과로 이게 어떻게 돌아가셨고 뭐 어떤 폭행이나 뭐 시설에 있어야 한 장애인이었는데 뭐 그런 게 있었는지 검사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화장을 했습니다. 예. 여기 어머님이 살아 계신데
네. 얘기도 안 해주고?
시신도 못 봤어요. 근데 그 경위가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어머니가 지적장애인이긴 합니다. 근데 결국 어머니한테 이야기를 제대로 못 건넸죠. 그리고 대신 유족의 삼촌이 이 문제를 전부 다 해결을 했었었는데 소개를 간단하게만 드리면은 작년 12월에 11월에 실종이 되셨거든요. 근데 2개월 만에 발견이 됐어요. 근데 발견된 게 그 동구 여기 장애인 보호 거주시설에서 한 3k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52개월 만에 발견이 됐는데, 이 경찰이 대대적으로 수색을 했는데도 발견을 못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수색하는 것 자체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는 해요. 발견을 좀 못하는 게 결국, 그리고 경찰이 발견한 것도 아니고 행인이 발견을 했습니다. 등산하던 행인이.
어.
예. 근데 11월 27일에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 사체를. 근데 경찰이 어떻게 했냐면 그날 검찰청에다가 무연고 시체, 무연고 사망자 사체 처리를 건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연고가 있으면은 일단 연고자에게 사체를 인계하고 뭐 그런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절차 없이 무연고자로 이 사체를 그냥 화장 처리를 하자고 건의를 해가지고 통과가 됩니다. 그때 경찰의 논리는 그런 거였죠. 이 DNA 감식 결과, 국과수 DNA 감식 결과가 나오고 하려면 3주 이상이 걸리는데, 그거 기다리고 하면은 이거 돈을 누가 내느냐.
음.
예.
무슨 돈을?
이 사체 보관료가 들 거 아닙니까? 예.
아.
보관료 같은 게 계속 발생을 하니까 이거 돈도 사실 부담을 경찰 입장에서는 좋게 생각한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유족이 부담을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그냥 지금 어차피 여기 재활원 근처에서 3km 그러면 이명 그 실종 신고된 사람이 맞을 건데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비용도 비용이니까 처리하자 이렇게 해서 화장 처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런 의문이 드는 거죠. 이게 이 사체 처리하고 나서 소식이 알려지게 됐거든. 지역의 시민단체들, 장애단체들 사체 처리를 화장을 했다는 거를 이후에 알려져가지고 이게 몇 반발이 좀 나왔었는데, 첫 번째로 만약 이게 이 돌아가신 분이 장애인이 아니라 그냥 비장애인 아동이었다면은 그 부모 동의 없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었을까 했을 때, 그건 사실 상상을 해봐도 엄청 그렇게 됐다면 엄청 큰일이 됐겠죠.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좀 아쉬웠던 점이 있기도 하고, 저도 계속 그 이후에 마음에 계속 남더라고요. 이분이 결국 그때 당시만 해도 그 수사 결과가 나오지가 않았었거든요. 몇 개월 정도 제가 계속 경찰에다가 물어봤었는데 수사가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좀 남아서 일단은 이 기사를 선택했는데, 오늘 제가 방송을 하려고 경찰서에 한번 물어보니까 결국 여기 장애인 거주시설에서는 혐의 없다. 어떤 이 사망과 관련해서 아무런 혐의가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서 검찰 쪽에다가 혐의 없음으로 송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인은 아직 모르는,
예. 사인은 일단은 저체온증으로 보여진다고 해요. 이게 그 옷을 다 벗고 발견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저체온증이 증상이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이게 너무 체온이 낮아져가지고 그 신체의 어떤 체온을 느끼는 기관이 손상이 되면은 추운데 오히려 덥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더워서 이거를 다 무의식 중에 벗었을 거라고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DNA 감식 결과는 제가 아직 그건 못 물어봤는데, 하여튼 그거는 그렇게 지적 장애인이 실종되고 가족이 또 지적 장애인이라서 이런 좀 뭔가 일반적이지 않은 결과가 나온 게 아닐까 싶어서 좀 아쉬운 마음에 제가 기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사히글라스 이야기로 넘어가면은 이것도 최근 계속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라서 제가 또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뉴스민에서도 야심차게 해외 취재를 한번 했던 거라서 이건 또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서 길게
네.
맞네.
이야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예.
해외 취재는 전부 다 한 번씩, 기자들 전부 다 한 번씩 다녀왔었죠.
이상원 기자는
이상훈 기자가 사드 때 일본의 교토에 갔다가 왔었고,
아, 그렇죠. 예.
후쿠시마도 맞나? 후쿠시마 아니에요?
후쿠시마는 안 갔어요.
그거는 후쿠시마는 정재은,
히로시마를 갔었나?
히로시마는 제가 갔어요.
아, 예.
히로시마의 원폭 피해자 관련해서 제가 한번 갔었고, 그 다음에 김규현 기자가 베트남에 갔었죠.
제가 베트남을,
베트남 전쟁 관련한 기행단에 같이 포함돼서 다녀왔고, 그리고 그때 다녀오면서 호치민 대학교의 취재원을 알게 돼서, 당시,
태양의 후예 기사.
아니요. 뭐 태양의 후예 기사가 아니고 저거였죠. 그 대구 서구의회가 해외 연수를 다녀왔는데, 해외 연수를 갔다가 왔는데, 알고 보니까 그때가 추석인 거예요, 베트남에.
아, 네네.
설인 건가?
아, 설인가 추석이었어요.
아, 예, 그 기사, 예, 예.
베트남은 우리의 추석과 설과 같은데 이 명절 연휴가 일주일이에요.
아,
일주일 동안 베트남이 쉬는 동안에 연수를 다녀왔다고 한 거예요. 그것도 공공기관을 방문했다.
어,
그래서 그 김교현 기자가 당시에 그 취재했었던 호치민 대학교에서 박사 과정 중이었던 분이셨죠.
일도 안 하는데, 예.
네.
그분한테 관련 내용 확인을 좀 부탁을 했고, 이 국제적인 취재원망을 갖추게 됐죠.
아, 그러네요.
어,
예, 예.
네.
그래서 그분도 잊고 있어요. 태양의 후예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태양의 후예는 아무 관계가 없는데.
아니, 그때 왜 태양의 후예가 베트남에서 엄청 잘 팔리고 한데 그때
<laughs>
맞아요.
그분이 페이스북에 올리셨던 게 일부에서는 이게 한국군 군복을 입고 나오는 드라마가 베트남에 방영되는 게 불편해하는 분들도 있다라는
아, 네. 아, 맞다. 예, 그
아,
아,
기사를 쓴 적도 있었죠.
이야기를
예.
그거 정말
전해주셨었거든요.
네.
좋은 기사였네.
예.
음,
그리고 이제 이상원 기자가 사드 때 교토에 레이더 기지, <laughs> 엑스펜더 레이더가 있는 기지에 직접
그거 하면서.
음,
취재를 다녀왔고, 박 기자가 아사히글라스, 이
네.
음,
일본 원정 투쟁 일정에 함께 동행하면서 취재를 했었죠.
그렇습니다.
네, 아마 김수현 연구원이 뉴스민에 들어오면 해외 취재를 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리 생각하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하여튼 소개로 넘어가면은 진짜 간단하게만 소개, 여기 아사히글라스 해고 노동자들이 일본 원정투쟁 가서 제가 따라가서 기사를 썼던 건데요. 거기서 아사히글라스 자기네들이 우리 역사다라고 하면서 사사를 펼쳤는데 거기에 전쟁, 한국 전쟁이나 뭐 그런 아니면 중일 전쟁이라든가 그런 거 당시에 자기들이 전쟁에 기여한 내용들을 소개를 해가지고 그거를 제가 보도를 했습니다. 하여튼 지금도 사실은 아사히글라스 문제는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때 일본에 갔을 때가 1월, 2월 달쯤이었는데, 2월 달, 3월 달이었나? 3월 달쯤이었던 것 같다. 3월 달쯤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기획, 여기 원정투쟁 기획할 때 아사히글라스에서도 이때쯤 검찰이 뭐 부당노동행위나 불법 파견 이런 문제에 대해서 기소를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안 되고 나서 아마 아쉬운 마음에 갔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그러니까 부당노동행위 관련해서는 무혐의를 유지하고 있지만 여기 뭐 불법 파견 관련해서는 검찰에서 재기수사 명령을 내려가지고 지금도 재기수사라는 게 처음에 처음 초동 수사를 했던 검찰이 수사가 좀 부족했다.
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점검해보라 라는 의미에서 그 재기수사를 명령했는데, 그러면 원래 이거 무혐의 처분을 했던 그 검사는 이 수사에서 배제되게 되고 다른 검사가 이렇게 하게 되는 상황이라서 한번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고요, 결과가. 네.
궁금해 허니.